차렷 경례. 하여간 이 박수 안 치는 새끼들 끝까지 안 치여 이씨 진짜로 씨. 참. 야, 오늘 비가 열두 시 넘어서 온다더만 낮부터 비가 왔잖아. 그래가지고 다 멋있게 지붕을 만들어 놨었는데 싹 철수를 하고 짐을 싸고서 이제 보따리 싸서 집구석에 가려다가 마음이 바뀌었네. 십팔 일까지 하기로. 예. 어쩔까 오늘 저 철수를 할까요? 십팔 일까지 그냥 해버릴까? 십팔 일까지 할까? 그 하라는 분만 박수 한번 줘봐봐. 그러면. 어, 그래. 어, 내가 이제 기분 좋아지니까 우리 애기들이 많이 왔네. 어른들만 좋아하는 노래하면 안 되니까 우리 이제 꼬맹이들, 요런 이제 애기들 위해서 내가 곰 세 마리 한번 불러줄게. 예. 그건 이제 음악이 없이 생음악으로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박수를 쳐줘야 되네. 자, 박수 한번 쳐봐. 박수 시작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너무 좁아요. 아빠 곰이 출근하면 새아빠가 오지요. 엄마 곰이 집 나가서 안 돌아오네요. 여기 이제 교회가 있으니까, 교회가 있으니까 이어서 시작. 할렐루야, 할렐루야, 예수님 사랑합시다. 아미타불 할렐루야 보살. 이렇게 되네. 박수 안 치는 사람들 끝까지 안 쳐야 하거든. 아이고, 나왔으니까 노래는 한 곡 하는데 한 칠 개월 동안 하루를 못 쉬었어요. 진짜 목이 많이 쉬었지만은 처음 등산도 처음에 천천히 걸어서 정상까지 올라가야 돼. 처음부터 막 전력 주력하고 연병을 하면은 꼭대기까지 못 올라가. 맞아 맞아. 처음에 이제 우리 김종환 씨의 사랑이여 영원이라는 노래 있지. 사랑이여 영원히. 예, 그 노래 이제 아, 키를 좀 낮춰가지고 열심히 한번 불러보려니까 박수나 많이 쳐주고, 큰 무대에서 오는 가수들은요, 장윤정이 노래 세네 곡 부르면 얼마 받는지 알아요 여러분? 진짜로 노래 세 곡 네 곡 부르면 십오 분밖에 안 걸려. 그 노래 부르고 천삼백만 원 받아갑니다. 진짜요? 송대관이 태진아 노래 네 곡 다섯 곡 부르고 얼마 받아가? 칠백에서 팔백 받아가네. 인순이 씨 한 시간 공연하고 삼천육백만 원 받아갑니다. 소녀시대 있지, 소녀시대. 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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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 baby baby. 오빠 나 한번 먹어주면 안 되네. 이제 네 얼굴 박으면 내 먹게 생기다 이 나쁜 년아. 이 노래 부르는 애들. 걔들은 아홉 명에서 떼거리로 와가지고 삼 시간, 이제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공연하고 일억 삼천 받아갑니다. 근데 우리는 아침에 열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씨가 빠지게 해도 여 삼천 원짜리. 감사하게 고맙게 사주시는 보다 안 사주는 새끼들이 더 많네 솔직히. <laughs> 자, 노래 목은 안 좋지만은 나훈아 씨보다는 못하지만은 김흥국이 그 새끼보다는 내가 낫습니다. 다시 한번 차렷 경례. 이럴 때 박수 안 치는 사람은 나쁜 사람들이야 이거 아주. 노래 주라 가자. <laughs> 가사 한번 들어보면 너무나 좋습니다.
이 세상에 태어나서 나 그대를 사랑하게 됐고 똑똑하게 사랑하겠다던 마음이 그대 앞에서 사라지고 아무 때나 찾아오니 보고픔에 젖은 그리움이 내 나이가 지나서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것 같아 속상해요. 가는 시간이 속상해요. 또 오는 세월이 가시 같은 현실의 강을 건너가던 난 네가 있어 괜찮아. 얼마 동안 사랑하고 얼마 동안 너를 보게 될까. 미치도록 보고 싶어 가슴 아플 날이 많았는데 아무리 힘든 날이 와도 난 네 손을 놓지 않겠다. 일단 중간 박수 한번 주시는 거예요. 아, 김흥국이보다 좀 낫지. <laughs> 아이고. 그대 앞에 있는 내가 때론 작게 느껴지더라도 세상에서 누굴 사랑하냐고 물으면 그대라고 말할 거예요. 운이 좋아 여러 번 만났다면 요즘 들어 생각을 하게 돼. 다시 한번 세상에 태어날 수 있다면 그때도 너였으면 해. 얼마 동안 사랑하고 얼마 동안 너를 보게 될까. 미치도록 보고 싶어 가슴 아플 날이 차렷 경례. 아이고, 야, 노래 괜찮았어요? 이번엔 이제 좀 빠른 노래를 한번 할까? 예, 빠른 노래 이제 그 노래 한번 하자. 홍도야 우지 마라. 오빠 개돈 탔단다. 이 노래 참 재밌네. 노래는 뽀다고요. 가수들은 참 힘들고 몸 힘들고 감기 걸리고 목소리 안 좋으면 립싱크하고 발목만 까딱까딱 춤추잖아. 우리는 그렇게 하면 재미없다고 그러네. 노래 딱 하면서 예, 힘들어도 목구멍이 정말로 힘들고 감기 몸살이 걸리고 온몸에 다 쑤셔도 춤추면서 해야지 재밌다고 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갑니다. 홍도야 우지마라. 다시 한번 차렷 경례. <laughs> 좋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추, 아, 추, 지, 지, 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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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추, 아, 쓰고, 좋다. 추, 추. 사랑이 알고 사는 콧바람 속에 더 혼자 지키려니 순정의 뒷물. 다같이 홍도야 울지 마라. 홍도야 울지 마라. 오빠가 기다. 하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. 좋다. 박수 좀 쳐줘 씨. 나만 힘들잖아 나만 씨. 아니 여러분 같으면 박수도 없는데 춤이 나오겠냐? 흥겨야지 이런 춤도 나오지 씨. 몸뚱이가 작살난다. 구름에 쌓인 달이 다 보았지. 세상이 구름이요 홍도는 달 위에 주 하늘이 믿으시니 내 사랑 내리 구름이 왜 거든 바람이 분다. 쭉쭉쭉쭉 자리야 귀여워. 아니 또 이런 거를 한 장도 아니고 두 장도 아니고, 아이고 참. 성은이 망극하여 이다 중전마마. 박수 한번 쳐라. 박수 한번 쳐 진짜. 아유, 요즘 같은 불경기에 참 이렇게 큰 돈을 주시고, 혹시 이쪽에는 뭐 느끼는 거 없냐 너희들은 진짜. 어, 앉아있는 형들은 아까 저 저기 매화는 막 꽂아주고 나는 한 장도 안 꽂아주냐 지금. 어? 나는 저 밑에 만져라. 안 되면 이제 <laughs> 아이, 열심히 한번 죽었지. 그럼 노래 한 곡 더 합시다. 이번 노래는 사실은 제가 노래할 기분은 아니네. 왜냐면 어저께 열한 시까지 다 공연 마치고 여기서 밥을 먹고, 자, 국밥이 정말 맛있어. 한 그릇 딱 먹고 소주 한 잔 딱 마시고, 몸이 피곤하니까 목소리가 쉬니까 너무 힘들다고 소주 한 병을 딱 먹고 골아 떨어지려고 편의점에 다 갔네. 터벅터벅 혼자서 주머니 손 넣고 탁 가는데 고등학생 열일곱 살짜리가 여섯 놈에서 담배를 피고 있잖아. 어른된 입장에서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. 한마디 했지. 야, 이 새끼들아 담배 껴. 그 말 했다고 여섯 놈에서 삼십 분을 날 또 때리네. 아이고, 맞다 맞다 보니까 죽을 것 같아가지고 승질이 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욕을 했지. 에이 씨발 딱 이랬더니 씨발하고 또 욕했다고 또 이십 분을 또 때리네. 야, 얼마나 애들이 힘이 좋은지 그냥 뭐 가리는 데가 없어. 막 때려. 그래가지고 야, 이러다가 죽겠더라고 진짜. 그래서 기회를 딱 넘어가지고 저기 저기 아파트 있잖아. 그쪽으로 냅다 도망갔네. 도망가다가 오십 미터도 못 가지고 잡혀가지고 한 시간을 또 맞았네. 이럴 때 박수 한 거지. <laughs> 야, 옛날에 저는 이제 나이는 얼마 안 먹었습니다. 근데 예전에 우리 때는 엄마 젖을 먹고 자랐잖아. 그래서 성격이 온순했네. 요즘 애들은 뭘 먹어? 요즘 세대들은 젖이 늘어지고 막 그런다고 애들 젖도 안 먹이고 분유를 먹여. 분유가 뭘로 만들어? 소 젖으로 만들었잖아. 뿔이 달렸기 때문에 애들이 싸납네 진짜로. 엊그저께도 테레비 보니까 무슨 매제가, 에? 매제가 처남을 죽이고, 에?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부모가 또 자식을 낳자마자 내팽개치고 그럽니다. 근데 오늘 오신 분들은 내가 표정을 다 보니까 정말로 행복하고, 그래도 사람이 돈이 많다고 행복하는 거 아니야. 오늘 오셔서 박수 칠 힘만 있어도 그분은 행복한 분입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께 스스로 여러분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죠? 자,
여자는 이 정도 돼야 돼. 묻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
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디 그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디 앞만 보고 왔는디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떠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이따가 저녁에 내가 또 쇼 해내. 풍성한 쇼 나훈아 씨하고 또 시 볼까요 그거 하고 시 묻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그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떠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떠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차려 뱀매. 아이고, 나 이제 그만 들어가고 다음.